여러분 안녕하세요. 굉장히 좋은 일이 있었어요. 구월 이십삼일에 제가 어, 호주 약사 저널의 메인을 장식했습니다. 어, 여섯 명 중에 제가 저기 보이죠? <laughs> 그냥 좀 작은 인터뷰 하나 했었고요. 저 밑에를 이렇게 스크롤을 해가면 제가 이렇게 제가 한 말이 보입니다. 저는 어, 서면 인터뷰였는데 굉장히 말을 버벅거렸죠. 글을 굉장히 못 썼는데 이렇게 에디터님께서 굉장히 어, 프로페셔널하게 바꿔주셨더라고요. 내용은 같아요. <laughs> 그리고 짜잔! 굉장한 일이 있었습니다. 제가 태즈매니아에서 십 년 약, 경력 이하 부문으로 어, 올해의 약사에 선정이 됐어요. 태즈매니아가 조금 이제 작기 때문에 어, 여러 군데에서 상을 막 각기 주지 않고 네 가지 이제 네 군데에서 다 합쳐가지고 이제 상을 줘요. 그래서 이거 약사협회, 약국협회, 그리고 타즈매니아 대학교 약대, 그리고 병원 약사협회까지 합해서 이제 네 개 기관을 통틀어서 주는 상이에요. 그래서 제가 십 년 이하 경력 부문의 올해의 약사로 이제 뽑혔고요. 어, <laughs> 어, 항상 꿈만 꿨었는데 이렇게, 어, 꿈이 이루어질 거라는 거는 조금 상상을 하고는 싶었는데 할 수가 없었죠. 그리고 제가 이제 아시아인인 것도 있고 그냥 이제 유학생 출신인 것도 있고 좀 불가능해 보였는데 이번에도 불가능을 가시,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께 정말 무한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 같이 기뻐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